네, 안녕하세요. 그, 저 죄송한데 혹시 담배 하나 빌릴 수 있을까요? 아니, 근처에 편의점이 없어가지고 제가.
아, 담배요?
<laughs> 네. 아니, 여기 막 저기랑 왔다 갔다 했는데,
어, 편의점이 조금 가면
예. 아, 근데 제가 근처에 다 돌아봤는데도 없어가지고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네.
예.
라이터 한, 네.
아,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근데 혹시 저희 어디서 뵌 적 있지 않나요? <clears throat> 뵌 적 있지 않나요?
아니요. 처음 뵈는데?
혹시 그 조르조 아감벤
예?
아시지 않아요?
무슨 밴이요?
조르조 아감벤이요.
조르조 아감벤? 뭐 아시는 분이에요?
아니요, 맞는 것 같은데. 아니, 기억 안 나세요, 저? 아, 저는 지금 딱 기억이 나거든요, 지금. 아, 그때 그 시장 골목에서 예.
거기 시장 앞에서.
저 담배 피고 있을 때 오셔가지고 조르조 아감벤 말씀하셨잖아요.
예, 기억나요, 기억나요. 예, 맞아요, 맞아요. 그 아감벤.
예.
아, 야, 전 무슨 지인 얘기한 줄 알고. 아감벤 알죠? 예. 근데 그거 되게 오래됐는데?
아, 오래됐죠. 그때가 한 4, 5년 된 것 같으니까.
그죠? 어떻게 알아보셨어요?
아니, 아까 이렇게 빌리면서 얼굴 뵀더니, 아니, 저는 그때 기억이 되게 좀 강렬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어. 아, 저도 기억나요.
예.
근데 되게 뭔가 좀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지셨다.
아, 아, 그래요?
예. 뭐, 이게 몸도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커지시고.
아, 좀. <coughs> 아, 제가 요즘 운동하고 있거든요. 네.
아, 그러시구나.
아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아, 예. 반갑습니다. 예. 아, 저기 편의점 쪽으로 쭉 가면은 편의점 있어요.
예. 아, 있어요?
예, 쭉 가시면.
아, 갈 때쯤에 한번 사야겠네요. 네.
아, 예.
아니면 가면서 하나 제가 사드릴게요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괜찮아요.
아, 괜찮으세요?
네, 괜찮아요. 네, 뭐, 여기 동네는 어쩌다가
아니, 제가 <clears throat> 이 근처에서 술자리를 하고 있는데, 예.
술을 한잔 하셨구나.
예.
<laughs>
아, 술자리 하고 있는데, 아니, 담배가 너무 피우고 싶은데, 아, 주변에 편의점이 없더라고요.
아, 어쩐지.
네. 아, 그래서 이제 오다가 담배 피시는 거 보고,
<laughs> 예, 예. 어떻게 또 이렇게 딱 포착을 하셨네요.
아, 네네.
<laughs> 근데 뭐 친구분들이랑 드시고 계신 거예요?
아, 예. 아, 근데 죄송한데, 불, 네.
아,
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시를 원래 쓰는 사람이에요.
아, 시인이세요?
예. 근데 이제 이번에 등단을 해가지고 <laughs> 시집이 나왔어요.
아, 야, 와, 음, 음, 음.
그래서 이제 거기 관계자들이랑 이제 술잔 하고 있는데, 네.
아, 저도 시 좋아하는데.
아, 시 좋아하세요?
예, 저도 포임 뭐 약간 그쪽 많이 좀 이렇게 살펴보는 편이어가지고.
아, 그래요? 뭐 어떤 시 좋아하세요?
예. 저 이병률 시인. 이병률 시인.
이병률 시인을 좋아하세요?
네네. 음, 음. 그분이 좀 이렇게 그 시체라고 해야 되나? 그, 예.
시체요?
그러니까 시의 어떤, 뭐 형식 좀 그런, 예, <laughs> 그런 게 조금 되게, 되게 개인적인 것 같으면서도 또 되게 그 개인적인 이야기에 되게, 되게 많은 의미가 막 포괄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.
아, 시의 어떤 그런, 음, 예. 네. 아, 그래요?
예.
뭐 어떤 시 좋아하세요?
바다로 가자.
바다로 가자?
바다로 가자인가? 예. 뭐 바다로 이렇게 가는 얘기인데.
바다로 가자가 아니라 바다는 잘 있습니다. 예.
어.
바다는 잘 있습니다예요.
어, 어.
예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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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예.
예.
그거랑 또 저기 뭐야. 그런 사람 또 있을까요? 뭔가 뭐. 그런 사람 또
<laughs> 아, 그런 사람은, 아, 그 사람은 여기 없습니다. 예.
다른 식 아니에요? 다른.
아니, 그런 사람은 또 없습니다. 그거 뭐,
아이씨. 아, 이런, 씨.
왜 그러세요?
아, 이 껌을 여기다 뱉어놓으면 어떡해.
아, 밟으셨어요?
아, 예.
아, 참.
아이씨.
괜찮으세요?
예, 예.
예, 그런 시에서 뭔가 개인적이고 뭔가 포괄적인 뭐 그런 것들을 느끼셨다는 거죠.
네? 아, 예, 예. 네, 네, 네.
<clears throat> 저 이번에 시집 나왔는데 시 좋아하신다고 하시니까.
예, 예. 아, 제가 서점 가서 제가 찾아볼게요.
네, 네, 네.
네.
그 제목이 이 피우던 담배거든요.
네. 피우던 담배.
네네네.
아.
그 시집이 지금 나와가지고 아마 다 걸려 있을 거예요.
음, 네.
<clears throat>
음.
아니면 제가 하나 드려도 돼요?
여보세요? 어, 아니, 나 지금 여기 근처에 있어. 어. 아, 다 왔어? 어, 금방 갈게. 어. 아, 죄송한데, 제가 저기 지인들이 기다리고 있어가지고, 네.
예. 네.
가봐야 네.
아, 근데 혹시 괜찮으시면 인스타 팔로워라도 같이.
네. 네? 저 인스타를 안 하는데.
아, 그래요?
네. 또 다음에 또 봬요. 다음에 또 오며 가면.
아, 예.
예. 즐거웠습니다.
아, 가세요.
네, 네.
아, 담배 그때 갚을게요, 제가.
아, <laughs> 네, 네.
<laughs>